어, 이거, 이거 감성돔 같은데? 주문하신 감성돔 나왔습니다, 손님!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통영에 있는 빅피싱 선외기에 왔고요. 지금 이 선외기 배는 면허 없이 누구나 다 운전 가능한 선외기입니다. 오늘 갑오징어랑 문어 낚시를 왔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운전해서 포인트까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 운전 방법은 정말 브레이크랑 직진 후진만 할 줄 아시면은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거든요. 앞으로 밀면 그냥 앞으로 <laughs> 가고요. 중립을 두면 브레이크 그냥 멈춥니다. 그리고 이게 뒤로 당기면 후진인데 일단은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가볼게요. 전 정말 이거 운전하는 거 와서 오 분 배우고 다 익혔어요. 딱 오 분만 연습하시면 누구나 다 운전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이곳은 영어권 한해가지고 어디든지 자유롭게 이동을 하시면서 하고 싶은 낚시를 하시면 돼요. 정말 아무의 간섭 없이 엄청 편하게 나 혼자 낚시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정말 추천드리는 선외기 낚시입니다. 도착을 했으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있냐? 그럼 저기 좌대에서 워킹으로 한번, 그냥 배 대져 있는 곳에서 배 위에서 그냥 하는 거 뗐을 수도 없는 일인 거잖아. 바람이 부는데. <laughs> 어.
잡아야 되죠.
혹시 지렁이랑 그런 걸 어디, 어디서 구할 수는 없겠죠?
아니요, 학, 학꽁치 잡으러 갑시다. 학꽁치.
학꽁치요? 어디로요? 학꽁치를 잡아요?
학꽁치 다 죽었어. 학꽁치 다 죽었어. 기다려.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학꽁치 다 죽었어. 이씨. 학꽁치 어떻게 잡는 건데 근데? 나 학꽁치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자, 학꽁치 채비인데요. 이거 진짜 어쩌다가 하게 된 낚시라서 자, 자, 학꽁치 채비거든요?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한 채비가 아니에요. 사장님이 해주셨어요. 어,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없는 점 죄송합니다. 학꽁치를 한번, 학꽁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만 보는, 보던 이 뱅에돔 빵가루 같은데 맞나요? 네, 뱅에돔 빵, 빵가루가 맞습니다. 뱅에돔 빵가루 집어제. 그리고 채비는 일반적인 변, 변형 채비.
변형, 변형 채비. 이런 채비는 없어.
아, 이런 채비는 세상에 없대요. <laughs> 세상에도 없는 채비. 그 손으로 그 바, 줄을 계속 풀어주고 있어. 이게 흘러내려가지고 흘림 낚시를, 그러니까 지금 게이, 게이트릴로 하고 있어서 지금 텐션을 좀 유지한 상태에서 해보겠습니다. 야하! 걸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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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학꽁치! 잡았어요! 잡았어요! 대박! <laughs> 와, 학꽁치 입이 진짜 작네. 와, 여기 어떻게 딱 걸렸지?
그냥 못 들어와가지고 전방, 전방 왔고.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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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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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학꽁치 사작중. 자, 지금 내렸고. 자, 들어갔죠? 이렇게 이렇게 히트 히트 히트. 유후. 오, 힘세. 오, 힘세. 왜 이렇게 힘세? 어, 힘 왜 이렇게 세? 내가 약한 거야? 뭐야, 잠깐만. 와, 와, 크다. 와, 크다, 크다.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진짜 큰데? 와, 진짜 커. 어, 학꽁치 진짜 커. 진짜 크다. 와, 진, 얘 진짜 크다. 진짜 커요. 그쵸? <laughs> 진짜 커. 어, 이거, 이거 감성돔 같은데? 와, 뭐야. 와, 감성돔 뭐야. 애새끼 감성돔. <laughs> 감성돔이 왜 나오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감성돔 왜 나와? <laughs> 아, 감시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쬐꼬매서 방생해야지. 방생하겠습니다, 여러분. 방생할게요. 호잇! 아, 이제 확실히 챔질 알, 알겠어. 이제 확실히 챔질 알겠어. 씨 육 비요, 오빠. 육 비. 자, 주문하신 감성돔이 나왔네. <laughs> 야, 뭐야. 야, 뭐야. 감성돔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주문하신 감성돔 나왔습니다, 손님. <laughs> 아니, 손님 주문하신 감성돔이 나왔는데요? 손님 죄송해요. 한, 학꽁치, 학꽁치 주문하신 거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감성, 아, 망상어, 손님 망상어 드세요, 망상어. 손님 죄송합니다. 망상어 데려갈게요. 망상어 주세요. 히트! 아, 나 근데 서울 가면, 아니, 나 잡았던 애 계속 잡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잡았, 나 왠지 잡았던 애 계속, 나 얘 좀 멀리 던질게요, 여러분. 아, 잡았던 애를 계속 잡는 느낌이 계속 있어, 지금. 멀리 던졌습니다. 한 이십 마리 정도 잡았어요. 망상어 방생만 한 다섯 마리? 예, 좀 망상어 큰 거 하나는 넣었어요. 저 망상어인지 감시인지 모르겠는데. 꽁치 처음에 계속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두 종류 할 때도 챔질이 좀 잘 안 돼서 떨어뜨린 경우가 많은데 챔질을 조금 배웠어요.
오! 꽁치가, 자, 세볼게요. 둘, 스물두 마리. 망상, 아, 쬐꼬만한 거 많이 방생했는데, 네 마리. 자. 아, 비린내. 배 예약을 하기가 힘들다, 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선외기 빌리셔서 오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편하게 조금 남한테 눈치 안 보고 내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낚시를 원한다 하면은 저는 선외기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상 <laughs> 홍미자였습니다. <laughs> 나 진짜 군밤장수 같잖아 지금. 아 근데 오빠들 낚시 다닐 때 이런 거 하나 사. 진짜 진짜 따뜻해. 진짜 따뜻해. 진짜 따뜻해. 매우 좋아. <laughs> 이뻐?